이제 일로 가다 보면은 다음 블럭에, 저건가 보다. Wow, wow. 핑크 성당. Wow. Wow. 오, 이쁘다. 이게 진짜 핑크네요. 약간 베이비 핑크 계열의, 시계도 뭐야, 시계도 깐지나 뭔가 약간 롤렉스 느낌으로 그냥 휴. Wow. 이거 들어가면 안 되나? Repair in progress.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Wow. 이쁘다. 이게 페인트인가? 아니면 자유여신상처럼 색이 바랜 건가? 페인트 같습니다. Wow. 마리아 상이 있네요. Wow. 아, 근데 진짜 잘 꾸며놨다. 이쪽으로는 이제 더 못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와, 저 위에 저 예수 그림. 와, 이런 거 보니까 그 스페인에 있는 건가? 아, 엄청 큰 성당에 이게 천장에 막 보면은 천장에 막 저런 거 돼 있잖아요. 우리 옛날에 목욕탕에 자주 있던 그런 무늬의 그 벽화로 저기 자주 그려놨잖아요. 저런 거 진짜 한번 보고 싶다. 아, 미칠 것 같아. 아, 여기는 더 못 들어가는 것 같으니까 한번 뒤쪽으로 돌아서 가보겠습니다. 와, 감성 진짜 미쳤다. 저 누님도 저기 딱 반했어. 지금 꽂혀갖고 계속 찍고 계셔. 근데 핑크 성당이 이렇게 별 막 크진 않네. 막 엄청 유명해갖고 기대를 좀 하긴 했는데 좋긴 좋았어요. 근데 막 뭔가 뭐랄까 엄청 크거나 막 그러진 않네요, 핑크 성당이. 뭐들 그렇게 급하세요들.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아, 이거 도는 게 근데 꽤 걸리네.
이제 저 끝까지만 가면은 지금 핑크 성당 그 테두리를 다 돈 것 같은데 들어가서 볼 수 있는 구역은 아까 찍은 데까지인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핑크 성당은 여기까지 찍고 안에 들어가 볼 수가 없네. 거기서는 성당이 가톨릭이지 저기서는 이런 미사 이런 거 안 드리나? 그런 거 드리면은 그 시간에 내가 들어가기 민폐인가? 오늘은 제가 일몰을 보는 걸 되게 좋아해서 오늘은 일몰을 보러 뭐였지? 센트럴 파크였나? 그쪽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네, 지금 한 바퀴를 다 돌았는데 뭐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여기서 그랩을 잡아서 저쪽 센트럴 파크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도 오토바이가 엄청 많아요. 미쳤다 미쳤어. 이 사람 지금 오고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요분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요금이 얼마였지? 3만 동. 요금이 3만 동이거든요. 이 사람인가? 8271 8271? 아, 너 아니네. Sorry. 아니, 앞에 와갖고 핸드폰 보니까 나 태우러 온 사람인 줄 알고. Hello. 이 아저씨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8271 아니야. Hello. 저 사람인가 보다. 야, 저 사람인가 보다. 8271? 야, 맞다, 맞다, 맞다. 이 사람 맞다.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무서운데? 떨린다. Okay. Just a second. Yeah. Okay, yeah. I'm so scared. So, 오. 지금 보면은 이 바이크도 계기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도 무섭겠지? 제가 지금 이렇게 타고 가고 있는데 제가 여기서 막 무섭다고 막 움직이면은 이분이 더 무서울 거니까 무섭긴 한데 가만히 있어야겠어요. 다음 차 타고 다녀야겠다.
여기 약간 그 부촌의 느낌이 확 난다. 아파트도 그렇고. 아까 제가 있던 시내가 조금 서민적인 도시였다면 이쪽은 조금 그 부촌의 냄새가 확확 납니다. 오, 지수다, 지수. 블랙핑크. 진짜 미쳤다, 미모가. 와, 진짜 겁나 이쁘네. 타고 지금 이제 도착을 했는데 여기 원래 피라미드가 보여야 되거든요. 전 피라미드를 보려고 여기로 왔는데 피라미드가 지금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이따가 갈 빈홈 센트럴 파크라고 합니다. 여기는 조금 이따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라미드가, 와, 오, 이거야? 야, 랜드마크라며. 지금 사진상으로 봤을 때 <laughs> 피라미드가 랜드마크라고 해갖고 지금 찍어서 왔는데 그냥 이 뭐랄까 아파트 단지에 있는 놀이터인데 그냥 미끄럼틀 대신에 피라미드를 만들어 놓은 거야. 그냥 이런 겁니다. 그래도 봤네요. 안 봤으면 궁금할 뻔했잖아 계속. 그렇게 위안을 얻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아파트 단지인 것 같아갖고 뭐가 딱히 없어 보여요. 그래서 이 앞에 보시면은 무슨 마트 있거든요. 여기나 들어가서 조금 구경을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여기는 뭐가 없어. 저 큰일 났네. 이거랑 저거 두 개 알아보고 지금 온 건데 공원을 돌아야 되나? 빈콤 센터. 와, 이 에어컨이 그냥 확 내 몸을 감싸주네. 진짜 미쳤다. 에어컨 짱. 에어컨만큼 맛있는 게 없습니다 또. 와, 여기 아이스링크가 있어요. 와우, 여기 노래방. 와, 이거 완전 최신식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아이스링크. 이제 아이스링크의 국물 롯데리아. 아이스링크가 잠실 거라서 롯데리아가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도 그냥 롯데리아가 점령을 해버렸습니다. 아이스링크 이꼬르 롯데리아야 그냥. 미래에 베트남의 김연아 선수들이 훈련을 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와우.
저걸 뭐라 그러지? 더블 악셀, 트리플 악셀, 원 악셀, 싱글 악셀? 아, 너무 시원하네요. 나가기가 싫다. 나도 저렇게 여자친구랑 손잡고 아이스링크 가고 싶다. 아, 윈 마트 하나 있다. 여기서 안 시원한 물은 있습니다. 에비앙 25,000동. 아까 1.5리터짜리 15,000, 14,000동 해가지고 샀는데 에비앙은 베트남에서도 비싸다. 물을 찾긴 했는데 물을 시원한 물이 없나? 지금 좀 시원한 물을 마시고 싶은데 시원한 물은 지금 여기 에비앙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맥주는 진짜 시원해요. 정말. 맥주가 있긴 있거든요. 근데 이게 맥주가 하나도 안 시원한데 진짜 내가 미지근한 물까지는 마시겠는데 미지근한 맥주는 못 마시겠다. 시원한 맥주 찾아서 한 바퀴만 더 돌아보고 보면은 있거든요. 콜라 한 잔 마실까? 콜라 하나 마시자. 콜라는 오리지널로 마셔야겠다. 이게 펩시면은 제로가 맛있는데 코카콜라는 막 잘 모르겠어요. 아, 맥주를 마시고 싶은데 맥주가 너무 아쉽고. 나가서 view가 아주 좋은 곳에서 콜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에어컨 바람에 나가기가 싫다. 하지만 물과 콜라를 샀으니, 마실 걸 샀으니 센트럴 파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일몰을 못 보겠는데, 일몰을 보기에는 밖에 날씨가 날이 이렇게 구름 낀 날이라서 막 이렇게 화창하지가 않아요. 아, 저 피라미드, 씨. 와우. 여기입니다. 센트럴 파크. 여기 좋다, 여기는. 여긴 진짜 올만한 것 같은데? 와우, 다리도, 오, 무슨 거의 그냥, 런던 브릿지야. 아, 여기 이 전등 봐봐. 거의 그 프랑스 센강 주변에 있는 그런 전등처럼 생겼다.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은 view가 좋다. 일몰은 못 볼 것 같긴 한데, 근데 앉을 데가 없는데? 다들 돗자리를 들고 와갖고 돗자리 깔고 앉아 있는데 저는 돗자리가 없거든요. 게다가 보면 반바지를 입어갖고 이게 그냥 이 생잔디에 앉았다가는 쯔쯔가무시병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벤치를 찾아보겠습니다. 아, 여기 진짜 평화롭다. 앞에 기타 치고 막 그러고 놀고 있어. 미쳤다, 감성. 이 젊음의 감성.
이 앞쪽으로 가다 보면은 강이 있거든요. 강이. 그쪽 강 쪽으로 가갖고 사온 콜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발 콜라 한 잔 마시는 것 같고 마셔보겠다 지금 몇 번을 얘기하냐? 너 대단한 거 하는 줄 알겠네. 와, 이제 이쪽에 보면은 이거 호치민의 한강 이렇게 있습니다. 저기다. 저 벤치다. 잘 뛴다. 저게 젊음이야. 와우. 좋지 않습니까? 아, 좋다. 원래 내일 바다 보러 가기로 했는데 이거 바다를 안 보러 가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은 뭐 거의 그냥 어우, 좋네. 아까 사온 이 콜라를 마셔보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아, 미국 맛. 여기 지금 무슨 이렇게 생긴 걸 타고 올라왔더니 이렇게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바다 쪽도 볼 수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공원 view. 이렇게 공원 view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호치민 시티 투어 이렇게 낮에 한번 돌아다녀 봤는데 그래도 알차게 돌아다닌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안녕. 이 개가 저를 공격하려 했습니다. 아까 강 쪽으로 일몰을 보러 가겠다고 했는데 강이 동쪽이었어요. 일몰을 보려면 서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해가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호치민 시청입니다. 지금 집에 들어가려고 걸어가다가 시청이 있어서 봤는데, 와, 이 고풍스러움, 이 르네상스의 이 느낌이 확 오네요. 이게 완전히. 전 다시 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집 앞에 있는 편의점인데 숙소에 가서 좀 쉰 다음에 그 아까 오전에 보여드렸던 그 젊음의 거리를 가서 맥주를 한잔 하려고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지금 너무 피곤해서 못 갈 것 같아요. 그래갖고 오늘은 맥주를 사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람들 보니까 이거 타이거 맥주랑 333 맥주를 많이 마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사놓고 사이공 비어 얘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unny side up 주먹밥이랑 뭐 야채 든 샌드위치. 이거 상추겠지? 고수 아니겠지? 오늘은 이렇게 대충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오늘 씻고 지금 이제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오, 뭐야, 좀 씻으니까 좀 섹시한 것 같은데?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뭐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으로선 동굴을 갈 것 같은데 한번 오늘 쉬면서 투어를 알아보고 그렇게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